네, 어, 분이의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아, 이천이십육 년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어, 혹시 지금이, 어, 몇 시 몇 분 몇 초인지 아시나요? 예, 핸드폰으로 보면 정확한데 제가 원래 핸드폰을 가지고 올라오지 않는데 오늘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은 열 시 오십 분 십삼 초를 지나가고 있어요. 어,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는 같은 시간을, 어, 말할 것입니다. 오차가 없죠. 어, 그런데 예전에는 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았던 때, 다시 말해서 저 위성으로, 어, 지피에스가 잡히기 전 그 옛날에는 모두가 아주 정확하게 같은 시간을 공유하지는 않았습니다. 핸드폰 시계가 없었기 때문에, 어, 우리가 가진 손목 시계는 저마다 짧게는 몇 초, 길게는 몇 분씩 달랐습니다. 어, 같은 집에 여러 개의, 어, 벽걸이가 걸려 있어도 모든 시계가 똑같은 시간을 가리키지는 않았죠. 근데 그랬던 때가 불과 삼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우리는 아주 정확하게 몇 시, 몇 분, 몇 초를 지나고 있다고 누구도 확언할 수 없었죠. 무슨 말이냐면 시간에 대한 우리 안에서의 절대 기준이 없었다는 겁니다. 인류가 같은 시간을 쓰기 시작한 순간은요, 천팔백팔십사 년이랍니다. 국제자오선 회의라는 회의에서 전 세계 스물다섯 개 개국이 회의를 했대요. 합의를 한 거죠. 지구의 기준 시간을 하나로 정하자. 그때부터 이제 세계 기준시라는 게, 어, 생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도, 어, 인류가 같은 시간을 살기 시작한 날은 아닙니다. 인류가 실제로 같은 지금을 살게 된 순간은 이십 세기 중반이고요. 아주 정확하게, 정말 아주 정확하게 같은 초를 살기 시작한 건 천구백구십 년대 지피에스가 등장하던 때부터였습니다. 이제 누구도 지금 이 시간, 지금 시계로 보이는 이 시간을 열 시 오십이 분인데 열 시 오십일 분이라고 우길 수 없게 되었죠. 세상 모든 사람이, 적어도 시계를 사용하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기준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재미있는 질문을 하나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같은 지금을 살고 있지만 이렇게 기준이 정해지기 전에 시간이 없었던 것은 또 아니잖아요. 천년 전에도 이천 년 전에도 시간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하늘에 떠있는 저 위성과 또 내 핸드폰을 들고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가서 천년 전 사람들에게 내 폰에 뜨는 핸드폰 시간을 가리키면서 당신들의 지금 시간은 지금 뭐 몇 분 빠르다, 몇 초가 느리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지금 이 세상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 지금의 우리의 시간은 우리가 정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는 지금 이 여기 안에서 몇 시냐고 물었을 때 열 시 오십삼 분이라고 열 시 오십사 분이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틀렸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정했으니까요. 이 시간대가 기준이라고 생각, 어, 기준이라고 전 세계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합의를 그렇게 봤으니까요. 그런데 범우주적으로 볼 때에는 지금을 열 시 오십일 분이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무조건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시간에 대한 우리의 기준이 절대 기준이 없다는 것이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간이 시간을 만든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몇 시인지는 인간이 정했으나 그 시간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이요, 이러한 기준의 개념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형제를 비방하지 말라, 이웃을 판단하지 말라 하십니다. 우리가 언제 비방할 수 있습니까? 언제 판단할 수 있나요? 기준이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 보편적 가치, 그리고 대체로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은 비슷한 기준을 가지기 마련입니다. 보편적인 선과 옳음, 양심이 없다면 아마 이미 이 세상은 혼돈이었겠죠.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대체로 선한 양심을 가지고 보편적인 선과 옳음을 추구하다 보니 어느새 나와 우리가 가진 가치관이 절대 기준이 되어 버렸습니다. 정치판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나와 다른 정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요, 무조건 틀렸다고 말하는 것이 이 시대입니다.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틀렸다 말합니다. 왜요? 기준이 자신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다를까요? 우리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신교단에 속해 있습니다. 저는 장로교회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다른 교파에 가는 것은 생각도 해보지 않았어요. 저는 합신을 좋아합니다. 합신 신대원에서 신학을 배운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파, 우리 교단이 정말 진리입니까? 조금 궤를 달리하는, 노선이 다르고 생각이 살짝 다른 교단이나 교파들은 틀린 걸까요? 사실 궁금합니다. 저 하늘에 가서 하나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 밑에 있는 저 땅에 저리도 교단이나 교파가 많은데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성경적인 고-, 교단은 어디였나요? 라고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게 우리 교단이 아닐 수도 있을 겁니다. 장로교가 아닐 수도 있죠. 그러나 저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합신이 가장 건강한 교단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갈 겁니다. 죽는 순간까지 그러겠죠. 누구의 기준인가요? 저의 기준입니다. 인간의 기준이에요. 정치나 교회도 이런데 하물며 다른 작은 또 여러 관점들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내가 살아오면서 배워온 곳이, 배워온 것들이 다 옳을까요? 내가 옳다 여기며 관철해온 것들이 정말 백 퍼센트 정답일까요? 혹시 우리는 밤 열두 시인 미국에 가서 그 워싱턴에서 내 시계를 보니까 낮 열두 시가 맞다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위성도 없던 시대의 사람들에게 이 시와 이 분과 이 초가 맞다고, 이거 아니면 다 틀린 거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재밌는 영상이 있습니다. 어느 운전자의 블랙박스 영상이에요. 이 사람이 운전을 하면서 이제 찍힌 자기가 보는 그 화, 그 이제 운전석에서의 장면을 찍은 영상인데, 길이 꽉 막히는 어느 학교 앞 도로에서 운전자가 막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이 자기가 학생들을 태운 그 부모님들 차들이 학교 앞에 줄지어 있어서 차가 너무 막힌 거거든요. 그래서 이 운전자가 막 욕을 쏟아내며 말을 합니다. 아니, 무슨 애들을 다 쳐데리고 다니네? 그냥 알아서 지들이 학교 가는 거지 참 이해가 안 가네? 라는 말을 막 이렇게 쏟아 부어요. 네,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이렇게 말한 운전자가요, 그 딱 그 순간에 이제 상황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일 초 만에, 일 초 만에 말을 바꿔요. 아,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라 오늘 수능 날이구나. 아, 맞네. 오늘 수능 날이네. 아, 수능 잘 봐야 할 텐데. 네, 수능 날이어가지고 학교 앞이 그렇게 막혔던 거죠. 이 운전자가 참 인정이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상황과 사건과 사람에 대하여 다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아는 것보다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훨씬 더 많을지, 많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우리더러 판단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단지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고 하실 뿐만 아니라 율법을 판단하지 말라고도 하십니다. 우리가 언제 율법을 판단했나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했나요? 그런데 저자는 이 두 가지를 같은 것으로 취급합니다. 형제를 비방하는 것은 율법을 비방하는 것이고 형제를 판단하는 것은 율법을 판단하는 것과 같다고 하십니다. 그럼 율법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는 세상 유일한 진리, 변하지 않고 틀리지 않는 가치관, 세계관, 관점. 이 율법을 판단하는 것은 마치 시간 안에 있는 인간이 시간 밖에 머무시는 하나님께 지금은 몇 시 몇 분이고 다른 시간은 다 틀렸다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나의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보다 우선하다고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오류를 경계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런 어처구니 없는 잘못을 저지를까 봐 오늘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형제들을 비방해서는 안 됩니다. 형제를 판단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곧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과 같으며 나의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보다 앞선다고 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물며 오늘 말씀은 단순히 옳고 그름을 넘어서 있습니다. 남들에게 나의 기준을 갖다 대어 판단하는 우리에게 그 기준이 우리가 만든 것이라고 말할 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 기준이, 우리가 정한 그 기준이 부합하고 옳다 한들 비방은 우리의 몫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비방하지 말라라는 명령의 전제에는요, 다른 어떠한 기준도 명시되어 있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틀리지 않은 사람을, 잘못하지 않은 사람을, 그래도 옳게 행하는 사람을 비방하지 말라라는 말은 없다는 겁니다. 최근에 제가 아는 어떤, 어떤 사람이요, 아주 큰 잘못을 했습니다. 그 잘못은 분명 진짜 잘못이었고 객관적으로든 주관적으로든 명백한 틀림이었습니다. 제 지인인데 그런 그 사람의 잘못을 여기저기 알리던 사람이 있었대요. 그 사람은 자신의, 자신이 옳은 일을 한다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도 여느 때처럼 그 어떤 사람이 제 지인의 잘못을, 그 잘못한 사람의 잘못을 알리던 중에 어, 그, 그 말을 듣고 있는, 그 비방을 듣고 있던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당장 심판자의 자리에서 내려와라. 틀림을 바로 잡는 것은 분명 훌륭한 일입니다. 지금 이 본문은요, 적절하고 필수적인 비판을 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무엇을 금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했다고 비난하는 것을 금지하는 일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했다고, 잘못되었다고 비난하는 것을 금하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요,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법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법을 실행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죠. 너무 간단한 이치이며 진리 아닌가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는 입법자가 아니에요. 왜 도대체 우리가 심판자의 자리에 있습니까? 왜 우리가 저들을 내려다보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권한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왜 우리는 부여받지 않은 권리를 이토록 자주 빈번하게 행사하고 있는 것일까요?
홍정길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비방할 만한 사건이 있어도 비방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우리가 그 사건의 참 핵심을 모르는 유한한 인간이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라고요. 우리는 정말 다 알까요? 내가 비방하는 그 사람에 대하여 정말 정말 모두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고 있을까요? 저는 합리적 의심이라는 거를 싫어합니다. 아, 그, 이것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혼나기도 합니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과 근거들이 있는데도 그걸 의심이라고 하면 어떡하냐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소문도 있고 그런 증거나 정황이나 근거가 있을 때는 그렇게 여기지 않는 것이, 그 소문을 믿지 않는 것이 오히려 멍청하고 바보 같고 미련한 것이죠. 맞습니다. 근데 그런데도 제가 합리적 의심을 싫어하는 것은 그 합리적 의심들이 저 개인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단지 그것뿐이에요. 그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합리적 의심이, 그 판단이나 비판이 저 개인을 즐겁게 하지를 않습니다. 실제로 경험하고 있어요. 제가 뭐 목사라고 비방이나 판단을 하지 않을까요? 혼자 속으로도 엄청 많이 하고 사람들이랑 뒷담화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남는 것이 없음을 매번 매번 느껴요. 그 순간에는 즐겁죠. 남 씹는 일이 얼마나 재밌습니까? 도파민이 터지는 일이죠. 그러니 우리가 확실하지 않은 일을 가지고 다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 대하여서 그렇게 열심히 비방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그 비방이 끝난, 끝난 후에도 즐거울까요? 아니요. 하나도 재미없습니다. 하나도 재미없어요. 남는 건요, 미움뿐이죠. 이렇게 우리가 충분히 비방했으니 자, 이제 저들을 사랑하자 하는 경우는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비방은 언제나 미움이나 조롱이나 업신여김으로 이어질 뿐이죠. 제가 그랬으니까요. 그 일이 어찌 행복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비방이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카탈랄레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뭐뭐에 대하여, 무엇 무엇에 대하여 라는 카타라는 단어와 말하다라는 의미의 랄레오라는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예요. 합쳐 말하면 무엇 무엇에 대하여, 누구 누구에 대하여 말하다라는 뜻이죠. 당사자를 앞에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언제나 뒤에서 다른 제삼자에게 누군가에 대하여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가 우리의 자리, 자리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십이 절 마지막 문장이 이렇습니다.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이 부분을 원어로 보면 좀 더 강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 그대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너는 도대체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얼마나 마음이 불편했는지 모릅니다. 이 비방을 가장 잘하는 게 누구인지 아시나요? 마귀입니다. 욥기 일 장 이하에서 사탄은 하나님께 나아가 욥을 비방합니다. 욥기 일 장 구 절이 이래요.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하나님, 욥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받는 혜택을 사랑하는 거예요. 욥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마귀를요, 이 사탄을 디아볼로스라고 표현합니다. 디아볼로스. 이 디아볼로스는 그 뜻이 아주 놀랍도록 명확합니다. 이 디아볼로스는 단순히 뭐 악한 존재, 뭐 그런, 그런 뜻이 아니라 중상자, 이간자, 비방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말로 갈라놓는 자라는 의미죠. 왜 마귀의 이름이 비방자, 이간자일까요? 성경에서 마귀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은요, 사람을 때리거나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말로 관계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욥기에서도 그랬고 에덴 동산에서도 그랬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도 그렇게 시험했지요. 비방은 사탄의 수단이며 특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남을 비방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편이 아니라 디아볼로스의 궤도에 올라타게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우리의 권한이 아니에요. 비방하는 것은 마귀의 일이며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시죠. 우리의 몫이 무엇인가요? 오늘 본문에 제대로 나와 있습니다. 율법의 준행자. 율법의 준행자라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고 하라는 것을 하는 것에서 그치는 표현이 아닙니다. 율법은 계명이죠. 우리가 받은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율법의 준행자는 곧 궁극적으로 무엇을 말하나요? 사랑하는 자입니다. 이웃을, 친구를, 형제를 그저 사랑하는 자. 네, 만약에 우리가 누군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도, 카탈랄레오 할 때에도 정말 진심 가득한 사랑으로 한다면 그것을 비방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러는 것이 가능할까요? 적어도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습니다. 누군가에 대하여 험담할 때, 제가 비판하고 판단할 때 제가 사랑으로 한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혹 그것, 그것이 가능하시다면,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이 전심이시라면 오늘 이 야고보서의 말씀은 여러분에게 해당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니라면, 그 말을 하는 나의 마음이 사랑으로 채워져 있지 않다면 우리는 그 말을 멈추어야 합니다. 비방하기를 중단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얘기하죠. 걱정되어서 하는 말이라고요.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말이라 합니다. 정말 걱정해서 하는 말이라면 그 사람 앞에서 직접 해야죠. 왜 그 사람에 대한 걱정을 우리가 다른 사람과 의논합니까? 그것도 비웃음과 조롱과 멸시 가득한 말들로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 비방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은 비방받는 어떤 사람, 판단받는 어떤 사람들의 어떠함과 무관한 얘기입니다. 오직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는 정녕 누구입니까? 하나님 우리더러 물으십니다. 저에게 물으시죠. 너는 누구이기에? 너는 도대체 누구이기에? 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긍휼을 받은 자들입니다. 세상 가장 큰 죄를 지었어도 그 비방을 듣지 않게 된 자들입니다. 우리는 판단받아야 마땅한 자들이었는데, 여기저기서 수군수군대는 사람들의 이야기거리가 되어야 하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렇게 음행 중에 잡혀온 여인과 같았고, 그렇게 예수를 부인한 자와 같았고, 그렇게 선악과를 따먹은 자와 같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비방과 판단의 자리 한가운데에서 끌어올리셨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우리가 받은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어찌 우리가 누구를 비방할 수 있을까요? 어찌 우리가 이간하며 중상모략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몫이 아닌데 옳고 그름을 떠나 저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은 나의 몫이 아닌데, 우리의 몫은 언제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에 놀라워하고 고마워하고 감격하고 엎드리는 것뿐인데, 그 은혜 가지고 율법의 준행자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면 자라날수록, 나이를 먹고 어른이 될수록, 그래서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었다 생각할수록 저들의 단점과 약점과 악함과 허물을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찾아 얘기하지 않고는 왜 못 배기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 비방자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저 사탄의 특기가 우리의 취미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저 사랑하는 자, 그 율법의 준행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은요, 이런 말을 했답니다. 나는 누군가를 비방하고 비난하기 전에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신발을 신고 최소한 백 마일은 걸어보고 싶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형제를, 형제를 판단하는 것은요, 그의 죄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몫이 아니죠. 우리의 자리가 아닙니다. 오늘 이 야고보의 물음이, 이 야고보를 통한 하나님의 질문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누구이기에? 비방하고 싶을 때마다, 뒷담화하는 도파민에 취할 때마다, 판단하고자 할 때마다 이 질문이 우리의 귓가에 그리고 마음에 영혼에 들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리를 다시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몫은 언제나 용서이며 용납이고 긍휼인 줄 알아. 내게 베푸신 그 은혜대로 나도 오늘 그저 사랑하고 또 사랑할 수 있기를, 그렇게 주어진 몫을 잘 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쉽게 판단자의 자리에 서는지, 얼마나 자주 우리의 기준을 하나님의 기준보다 앞세워 왔는지 이 시간 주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는 입법자도 아니고 재판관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자주 형제를 향해 손가락질했고 쉽게 말하며 비방자의 자리에 앉아왔습니다. 그 순간마다 우리의 마음에는 사랑이 아니라 우월감과 분노와 조롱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누구이기에 남을 판단하겠습니까? 우리는 은혜로 살려진 자들이고 정죄받지 않도록 십자가로 건져 올려진 자들인데 어찌 다시 다른 이들을 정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비방자의 궤도에서 내려오게 하시고 율법의 준행자의 자리로 다시 옮겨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의 자리로, 용납하는 자의 자리로, 긍휼을 베푸는 자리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다 알지 못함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보는 것은 언제나 부분적임을 기억하게 하시며 비난하기보다 끌어안게 하시고 뒷말하기보다 눈물로 중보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지켜 주옵소서. 사람을 찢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을 하게 하시고 관계를 무너뜨리는 말이 아니라 회복시키는 말을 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누구인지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는 비방받아 마땅했으나 은혜로 침묵의 보호를 입은 자들이며 심판받아 마땅했으나 십자가로 용서받은 자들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나게 하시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놀라운 사랑에 다시 감격하게 하셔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몫인 사랑을 겸손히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